네, 반갑습니다. 자, 육십사 강 사건과 경우의 수고요. 자, 봅시다. 첫 번째, 반복할 수 있는 실험이나 관찰을 통해 얻어지는 결과를 그걸 사건이라 합니다. 이제 사건. 앞으로 이제 많은 사건들 보게 될 텐데요. 뭐 주사위 하나를 던질 사건, 그 다음에 어, 동전 두 개를 던질 사건, 이런 것들도 사건이라 합니다. 알겠죠? 사건이라 하고 그 사건의 가지수를 경우의 수라고 합니다. 알겠죠? 방금 말씀드린 주사위 하나를 던질 사건이라면 그때 경우의 수는 주사위 눈이 일에서 육까지 있죠. 그죠? 그럼 경우의 수는 여섯 가지가 되는 거고요. 동전 하나를 던질 사건이라면 동전은 앞면과 뒷면이 있기 때문에 두 가지. 이걸 경우의 수로 합니다. 알겠죠? 그래서 답은 사건과 경우의 수고요. 조합해 보시면 이네요. 이. 자, 다음 이 번입니다. 이 번. 자, 이제 합시다. 하나의 동전과 하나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 나오는 모든 경우의 수를 구하랬어요. 거기 동시에가 포인트입니다. 자, 지금 동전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주사위 하나가 있어요. 방금 말씀드렸듯이 동전을 던지면 두 가지가 나오고요. 주사위를 던지면 여섯 가지가 나옵니다. 일에서 육까지고요. 동전 앞면 뒷면이 있죠. 그죠? 자, 지금 방금 선생님이 동시에라는 거에 포인트 맞춰야 되는데 동시에. 이 동시에는 뭐냐면요. 이 사건이 따로 일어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 앞으로 동시에 라든지 그리고 라든지 이런 표현들이 나오면 반드시 그거는 곱하기로 처리하셔야 됩니다. 곱하기. 알겠죠? 곱셈이에요. 곱셈. 자, 그리고 뭐 이거나 라던가 또는 이런 표현이 나오면 얘는 반드시 더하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크게는 확률과 통계에서 이 경우의 수에서요. 크게는 기호는 덧셈과 곱셈밖에 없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 차이를 구분 잘 하셔야 되고요. 지금은 동시입니다. 그러니까 주사위도 던지고 동전도 던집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곱하기로 처리하셔야 돼요. 총 몇 가지입니까? 총 열두 가지 나옵니다. 알겠죠? 열두 가지. 자, 처음이니까 한번 써볼게요. 자, 뭐냐? 동전은 앞면이 나오거나 뒷면이 나올 수 있죠. 그죠? 그 다음에 주사위는 일에서 육까지 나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얘는 앞 일, 앞 이 해서 어디까지 나, 여러분 나옵니까? 앞 육까지 나올 수 있죠. 사, 경우의 수, 그 케이스가요. 그죠? 그 다음에 뒷면도 뒤 일, 뒤 이부터 어디까지 나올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뒤 육까지 나올 수 있어요. 이거 다 케이스 세보시면 여기 여섯 가지, 여기 여섯 가지 해서 이거 두 개 다 하면 열두 가지 나옵니다. 이해되시겠죠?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다 한다는 얘기가 육을 두 번 곱한다는 얘기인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열두 가지고요. 나타날 수 있는 상황은 뒤 오 나올 수 있죠. 앞 칠은 나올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앞 칠은 없습니다. 왜? 주사위 눈이 육이 끝이기 때문에. 그죠? 그 다음에 영 앞도 못 나오죠. 왜? 영이 주사위에 없으니까요. 그죠? 그래서 답을 골라보시면 디귿과 에가 돼서 됩니다. 대. 대. 자, 그 다음에 삼 번. 두 개의 주사위 A, B를 던질 때 나타나는 총 경우의 수입니다. 아, 오케이. 주사위가 A가 있고 B가 있어요. 그러면 A 주사위도 여섯 가지, B 주사위도 여섯 가지인데요. 지금 두 개의 주사위를 던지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동시에 던지겠죠. 그죠? 동시에 던질 때는 선생님 이것도 추가해야겠네. 그죠? 잠깐만요. 이게 뭐 따로 던진다고 할 수 있으니까 어, 동시에 던질 때 체크하겠습니다. 동시에. 자, 동시에 던질 때 나타나는 모든 경우의 수. 그럼 뭡니까? 육 곱하기 육이죠. 그죠? 더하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서른여섯 가지입니다. 자, 구체적으로 나열해보면요. 제일 처음 뭐 나올 수 있어요? 제일 처음은 일 콤마 일, 그 다음은 일 콤마 이, 그 다음은 일 콤마 삼. 이렇게 해서 어디까지 나올 수 있어요? 일 콤마 육이 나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콤마 일, 이 콤마 이 해서 어디까지? 이 콤마 육 나올 수 있고요. 마지막 어디까지 나올 수 있어요, 여러분? 육 콤마 육까지 나올 수 있죠. 그죠? 그래서 앞에 눈에 일일 때 총 여섯 가지, 앞에 눈에 이일 때 여섯 가지, 앞에 눈에 삼일 때 여섯 가지 해서 총 육이 몇 번 나옵니까? 여섯 번 나옵니다. 그걸 육 곱하기 육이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총 서른여섯 가지 나옵니다. 알겠죠? 서른여섯 가지고요. 그 다음 그때 두 주사위의 눈의 총합이 팔인 경우의 수를 물었습니다. 자, 여러분 잘 보세요. 잘, 이제부터 잘 보셔야 돼요. 자, 두 주사위의 눈의 합이 팔인 경우를 물었어요. 팔. 자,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가 있어요. 아, 이게 일 콤마 일부터 육 콤마 육까지 나오는데 일이랑 일 더하면 이야. 일이랑 일 더하면 이고 일이랑 이 더하면 삼이야. 이랑 이 더하면 사야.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게 두 눈의 수의 합이 총 십이일 때까지밖에 안 나오네? 요것이 너무 좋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답을 하는 친구가 있어요. 아, 오케이. 그럼 그 중에 두 눈의 수의 합이 팔인 거는 전체 이에서 십이가 열한 개인데 그 중에 한 가지니까 십일분의 일이라고 하는 친구가 있어요. 이러면 안 됩니다. 여러분, 왜 안 될까요? 이거 왜 안 되겠어요? 십일분의 일이 아니에요, 답이. 자, 왜 아니냐면요. 이 케이스 있죠, 이 케이스. 어, 잠깐만요. 아, 미안해요. 경우의 수가 한 가지다. 어, 지금 확률을 생각했는데 한 가지다라고 하는 친구가 있는데 이게 아니에요. 왜냐면요. 지금 보세요. 두 눈의 수의 합이 이인 것과 두 눈의 수의 합이 삼인 것, 두 눈의 수의 합이 사인 것, 마지막으로 두 눈의 수의 합이 십이인 것들은 이 각각의 경우의 수가 다 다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요. 두 눈의 수의 합이 이인 거는 일 콤마 일 하나밖에 없죠. 그런데 두 눈의 수의 합이 삼인 건요. 일 콤마 이도 있고요. 이 콤마 일도 있어요. 이미 지금 두 케이스로 나누죠. 사도 한번 볼까요? 사. 사는 일 콤마 삼도 있고요. 이 콤마 이도 있고요. 삼 콤마 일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세 가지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 각각의 경우의 수가 다르기 때문에 그냥 한 가지라고 통치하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이건 마치 이거랑 똑같아요. 로또에 당첨될 확률이 이분의 일인 거랑 똑같아요. 그럼 말이 됩니까? 안 되죠. 그럼 전부 다 로또 사겠죠. 이분의 일이 아닌 이유는 로또에 당첨될 확률과 로또에 당첨되지 않을 확률이 서로 너무 다르기 때문이죠. 로또 당첨될 확률은요. 계산해 보시면 여러분 팔백십사만 분의 일이 나옵니다. 그러면 팔백십사만 분의 팔백십삼만 구천구백구십구가 틀린 거예요.
너무 많, 어, 맞죠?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이것들 확률이 다르기, 경우의 수가 다르기 때문에, 아, 이것도 확률을 설명해요. 그러니까 뭐냐면 여러분, 당첨된 그 경우의 수가 한 가지라 치면 여기는 팔백십삼만 구천구백구십구 가지에 탈락되는 로또 당첨되지 않을 경우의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들을 다르니까 이걸 한 가지를 하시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알겠죠? 아주 잘 구분하셔야 돼요. 이거 여러분 많이 실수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다른데 다르니까 이제 이걸 한 가지다 보시면 안 되고 또 한 가지 더 설명할게요. 보세요. 지금 사에서 합이 사가 되는 케이스가 일 콤마 삼이랑 이 콤마 이랑 삼 콤마 일이 있다 그랬는데, 어? 선생님 일 콤마 삼이랑 삼 콤마 일 같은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왜냐면요, 이런 문제를 풀 때는 이 에이, 비, 즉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라고 가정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A 눈에 일인 거랑 A 눈이 삼인 게 다르고요. B 눈이 삼인 거랑 B 눈이 일인 게 서로 다른 케이스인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구분하셔야 돼요. 어쨌든 지금 문제에서 묻는 건 두 눈의 수합이 팔인 게 얼마냐, 몇 가지냐 하나 해봅시다. 일일 때 칠, 일 더하기 칠이 팔인데요. 이건 있을 수가 없죠, 주사위에서. 그죠? 그럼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콤마 육부터 체크하고요. 삼 콤마 오부터 체크합니다. 선생님처럼 작은 거 순서대로 쓰시면 됩니다. 알겠죠? 만약에 이 콤마 육인데 갑자기 오 콤마 삼 이러면 안 됩니다. 이러면 중간에 케이스를 빼먹을 확률이 있기 때문에, 빼먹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삼, 사, 오, 육 이런 식으로 천천히 가셔야 돼요. 알겠죠? 삼 콤마 오 있고요. 그 다음에 같은 거 사 콤마 사 있죠. 그 다음에 오 콤마 삼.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거 두 개는 다른 케이스입니다. 마지막 육 콤마 이. 그래서 총 다섯 가지 있습니다. 다섯 가지. 그죠? 그래서 다섯 가지와 서른여섯 가지 골라주시면 이응의 오, 오입니다. 오. 자, 다음. 객관식 문제가 다섯 개 출제됐대요. 됐고 이때 정답을 네 개 이상 맞힐 경우의 수를 물었어요. 다섯 문제 있어요. 여기 다섯 문제. 자, 편의상 어, 정답을 맞추는 걸 동그라미, 틀린 걸 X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네 개 이상 맞출 경우의 수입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이게 얘들아? 이게 일, 이, 삼, 사, 오로 해볼게요. 일 번 문제, 삼, 이 번 문제, 삼 번 문제, 사 번 문제, 오 번 문제인데 맞출 경우의 수는 이렇게 네 개 다 맞출 수 있고 이거 틀릴 수 있죠. 이해됩니까? 이게 한 가지입니다. 이해되시겠죠? 그 다음에 또 그럼 이 X가 사 번에 올 수 있고요. 삼 번에 올 수 있고 이 번에 올 수 있고 일 번에 올 수 있어요. 이 말 즉슨 이렇게 틀렸으면 나머지는 다 맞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이래야 네 문제 이상 맞추는 거니까요. 그죠? 이렇게. 그럼 여러분 이거 다 케이스 하면 케이스 세 번 몇 케이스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인 거죠. 이해됩니까? 다섯 가지입니다. 그리고 말씀드리지만 이 케이스와 이 케이스는 서로 다릅니다. 왜냐면요. 사 번 문제 틀린 거하고 이 번 문제 틀린 건 당연히 다른 케이스죠. 그죠? 이렇게 다섯 개가 있고요. 그 다음 지금 문제에서 네 문제 이상이라 했으니까 또 어떤 친구는 공부를 잘해가지고 다섯 문제 다 맞을 수도 있겠죠. 그럼 이것도 한 가지 케이스 세야 돼요. 그래서 두 개를 더해주면 뭡니까? 오 더하기 일에서 육 됩니다. 어, 질문. 이건 왜 안 곱합니까, 선생님? 왜 안 곱해요? 요거랑 얘는 동시에 일어납니까? 동시에 못 일어납니다. 왜? 네 문제를 맞추면서 다, 다섯 문제 맞출 수가 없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것 두 개는 더합니다. 합입니다. 합. 그래서 오 더하기 일에서 여섯 가지 나오고요. 여섯 가지.
그 다음에 아, 나왔네요. 네 개 이상 맞힐 경우는 이거 다고요. 모든 문제를 맞힐 경우는 요거 하나밖에 없죠. 그래서 요거 한 가지입니다. 그래서 답은 한 가지와 여섯 가지 돼서 아와 리을에서 라입니다. 라. 라. 됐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봅시다. 자, 거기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오 번. 자, 오 번은 다음 중 경우의 수가 가장 큰 것과 작은 거 골라냈어요. 그죠? 자, 서로 다른 주사위 두 개 던진 사건. 뭡니까? 아까 육 곱하기 육 해서 삼십육이 나왔습니다. 그죠? 다음 두 번째, 서로 다른 동전 한 개와 주사위 한 개. 동전은 두 가지 나옵니다. 앞, 뒷면. 주사위는 일에서 육까지 있죠. 그럼 얼마예요? 열두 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서로 다른 동전 세 개 던진 사건이. 자, 잘 보세요. 자, 동전 세 개가 있다 칩시다. 서로 다른 동전이에요. 그럼 A도 두 가지, B도 앞, 뒷면 두 가지, C도 앞, 뒷면 두 가지예요. 근데 서로 다른 동전 세 개를 동시에 던지니까 이건 합이 아니라 곱입니다. 곱. 알겠죠? 곱이에요. 그러니까 이의 세제곱이 돼서 몇 가지입니까? 이게 여덟 가지입니다. 여덟 가지. 알겠죠? 체크하시고 여덟 가지. 다음 마지막은 서로 다른 동전 네 개 던질 때 써볼게요. A, B, C, D. 네 개를 던질 때 앞면이 세 번 이상 나올 사건이에요. 아까랑 유사합니다. 자, 잘 보세요. 세 번 이상 나와야 돼. 쌤이 앞면을 편의상 어, 헤드를 합니다. H 약자를 씁니다. 뒷면을 테일이라 합니다. 꼬, 꼬리요. 그래서 앞면을 H, 뒷면을 T라 표시하면 앞면이 세 번 이상 나와야 되니까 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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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일 수 있겠죠. 이 말 뜻이 뭐 예를 들어서 백 원, 오십 원, 아, 십 원, 오십 원, 백 원, 오백 원짜리 동전 던졌다면 십 원, 오십 원, 백 원은 앞면 나와야 되고 오백 원짜리가 뒷면 나오는 경우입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세 번 이상이니까 나머지 하나가 뒷면이 다른 경우가 있겠고 나머지 다 H, H, H. 여기도 이렇게 나올 수 있겠죠. 그죠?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럼 이 경우가 몇 가지예요? 이 경우가 네 가지예요. 네 가지. 그죠? 그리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얘랑 얘는 다른 케이스입니다. 그죠? 왜냐면 백 원이 뒷면 나온 거나 십 원이 뒷면 나온 거 당연히 다르잖아요. 그죠? 그래서 다르고 세 번 이상이 됐으니까 네 번 다 앞면 나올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거 한 가지 카운팅 하셔야 되고 이거 두 개를 더해 주셔야 됩니다. 아까랑 똑같은 논리입니다. 그죠? 이거 곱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사와 일을 더해서 다섯 가지라고 하셔야 되고, 그러면 답이 뭡니까? 제일 작은 거, 제일 큰 거 뭐예요? 답이 삼십육과 오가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조합해 보시면 피읍의 으니까 프 나옵니다. 프. 그죠? 프. 자, 그 다음 마지막 문제. 일에서 구십구까지의 숫자 중 숫자 일이 한 번만 쓰인 수의 개수를 물었어요. 그죠? 자, 일에서 구십구까지 숫자 있는데, 그럼 물론 일의 자리도 있고 이제 십의 자리도 있을 거예요. 그죠? 이때 숫자 일이 한 번만 쓰였대요. 한 번만 쓰였대요. 그러면 자, 잘 보세요. 일에서 구십구까지예요. 자, 그러면 일단 일이 여기 앞에 미리 와있다 생각합시다. 일이. 자, 이 케이스를 분량이 주, 주, 중요합니다. 뭐냐면요. 자, 잘 보세요. 여기 일이 십의 자리에 와 있는 경우와 일이 일의 자리에 와 있는 경우는 서로 다른 케이스입니다. 그죠? 서로 다른 케이스고 요거 두 개를 분리해서 더해준다 생각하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요거 체크하시면 되는데, 그럼 보세요. 자, 일단 여기서 이 일의 자리에 들어갈 숫자가 몇 개인지 체크하시면 되는데, 그죠? 뭐 있습니까, 여러분? 십도 가능, 영도 가능하죠? 근데 일은 가능합니까? 안 가능합니까? 일은 안 돼요. 왜냐하면 일을 집어넣으면 십일로 해서 일이 두 번 들어가니까 안 됩니다. 그럼 이는 되겠죠? 삼은 되겠고요. 사도 되겠어요. 오가 되겠고요. 칠, 육이 되겠고, 칠이 되겠고, 팔이 되겠고, 구가 되겠어요. 이 말뜻이 팔이 온다는 얘기는 십팔이라는 숫자가 되는 거죠. 이 역시 일이 한 번 들어가는 게, 들어가는 게 맞는 말이죠. 그죠? 그래서 영부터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세면 아홉 가지입니다. 아홉 가지. 됐죠? 아홉 가지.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일의 자리에 일이 들어오는 케이스입니다. 자, 그럼 이 역시 여기 영이 들어올 수 있나요? 가능합니다. 왜냐면 두 자리 숫자라면 못 들어오게, 영이 못 들어오겠지만 지금은 일부터 했기 때문에 이것도 가능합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일이 들어옵니까? 일은 못 들어옵니다. 그래서 영은 되고 일은 안 들어옵니다. 아까 똑같은 논리입니다. 일이 들어오면 십일, 즉 일이 두 번 카운팅이 돼서 안 되고요. 이 됩니까? 됩니다. 삼 됩니까? 됩니다. 사 됩니까? 됩니다. 다 됩니다. 어디까지요? 구까지요. 아까 똑같은 논리예요. 그래서 이에서 구까지 다 되니까 세보면 영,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똑같이 아홉 가지입니다. 아홉 가지. 그래서 아홉 가지예요. 자, 마지막은 이거 두 개를 더할 거냐 곱할 거냐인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은 둘 중에 일이 한 번만 나와야 돼요. 다시 말하면 두 개 동시에 나오면 안 되기 때문에 이걸 더하는 겁니다. 그래서 답은 열여덟 가지 됩니다. 알겠죠? 열여덟 가지요. 자, 그 다음 육의 배수가 아닌 수를 물었어요. 육의 배수 아닌 수, 그죠? 육의 배수 아닌 수. 자, 잘 보세요. 육의 배수가 아닌 수 물었어요. 그럼 질문할게요. 육의 배수인 수는 어떻게 구해요? 육의 배수인 수는 오케이. 육 곱하기 일은 육, 육 곱하기 이는 십이, 육 곱하기 삼은 십팔 쭉 세면 되는데 구십구보다 작은 것 중에 육의 배수인 최대 숫자가 얼마일까요? 육 곱하기 십육 해서 구십육이 있습니다. 여러분 맞죠? 왜냐면 육 곱하기 십칠 하면 백을 넘어가 버리니까 틀렸고요. 그래서 이렇게 육의 배수인 건 열여섯 개가 있는데요. 이렇게 구해서 답을 내는 게 빠릅니다. 왜냐면요. 이 세상에는 이 일에서 구십구짜리 숫자 중에는 육의 배수인 것보다 육의 배수가 아닌 게 훨씬 많거든요. 잘 보세요. 자, 육까지만 해도 아, 그러면 육이 육의 배수니까 일, 이, 삼, 사, 오는 다 육의 배수가 아닌 거예요. 이거 다 카운트하기가 힘들다 이 말입니다. 알겠죠? 이거를 고등학교에 가면 얘를 여사건이라고 해요. 이 여자가 남을 여자거든요. 그러니까 육의 배수가 아닌 걸 물어봤으면 전체에서 육의 배수를 빼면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전체 몇 개? 일에서 구십구는 구십구 개인데 여기서 육의 배수 몇 개입니까? 열여섯 개를 빼면 몇 개입니까? 팔십세 개가 일에서 구십구 중에 육의 배수가 아닌 수가 되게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구하시면 되고, 어, 선생님 아까 확률은 덧셈이랑 곱셈 있으면 된다 그랬는데 왜 빼기 나왔어요? 어, 참고로 이 여사건 관련해서는 전체에서 해당되는 사건을 제외해야 되기 때문에 그때는 빼기가 나옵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자주자주 문제를 푸실 때 적용하시면 되고요. 어, 의도는 이겁니다. 의도는 애초에 처음 주어진 사건의 경우의 수를 셀 때만 덧셈 또는 곱셈을 구분하시면 되고, 뭐 주어진 문제에서 여사건이라던가, 여사건 아주, 아주 많이 쓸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 이런 게 있죠. 뭐 예를 들어서 A에서 B를 거쳐 C를 가려고 한다. 그때 B를 지나지 않을 확률을 구하면 그건 뭡니까? A에서 B 거쳐 C 가는 거에서, 그러니까 전체 경우의 수에서 이 B 가는 걸 빼면 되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 여사건을 앞으로 많이 쓸 겁니다. 알겠죠? 많이 쓸다, 쓴다는 거 이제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아까 이런 것도 있어요. 여러분 잘 보세요. 아까 뭐냐면 그 동전 네 개 던졌을 때 앞면이 세 번 이상 나올 사건 물었죠. 그죠? 그럼 세 번 이상이면 세 번 아니면 네 번이라서 이게 카운팅이 쉽게 돼서 그때 총 다섯 가지를 했었습니다. 그죠? 그럼 이렇게 문제를 낼 수 있겠죠. 앞면, 동전 네 개 던졌을 때 앞면이 두 번 이하가 나올 확률, 사건은요. 그럼 뭡니까? 그럼 전체가 이제 전체 경우가 나올 거거든요. 그 전체에서 다섯 가지를 빼는 게 더 빠르겠죠. 왜냐면 뭐 물론 크게 어렵진 않겠습니다만 앞면이 안 나오는 거, 앞면이 한 번 나오는 거, 앞면이 두 번 나오는 거 케이스가 많으니까 어, 세 번 이상 나온 거에서 전체에서 세 번 이상 나온 걸 빼주면 그게 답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지금은 뭐 비교를 해보면 영 번, 한 번, 두 번이라 큰 차이가 없지만 예를 들어서 이게 동전이 열 개 던졌어요. 동전 열 개 던졌는데 앞면이 뭐 아홉 개 이상, 아, 앞면이 여덟 개 이하 나올 확률을 물었어요. 그럼 이거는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다 되니까 힘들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때는 아 그러면 아홉 개 이상과 열 번, 이 앞면이 아홉 개와 열 번 나온 거를 전체에서 빼주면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이게 여사건 개념입니다. 알겠죠? 여사건이요. 네, 참고하시면 되고, 요건 이제 답은 그러면 십팔과 팔십삼을 조합하시면 되니까 답은 이가 나옵니다. 이. 그죠? 그래서 조합해 보시면 삼, 오, 사, 일, 이, 육, 삼, 오, 사, 일, 이, 육. 그래서 오 프라이데이입니다. 어, 그래서 요 노래도 좀 신나고 즐거워서 한번 선곡해봤고요. 자, 이제 경우의 수 첫 번째인데 지금까지는 그래도 조금 이해가 될 거라고 생각해요. 알겠죠? 그래서 어, 육십오 강, 육십육 강, 육십칠 강 이제 쭉 만들었는데 난이도가 꽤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려운데 어, 맞추시면 스스로 칭찬해 주시면 되고요. 잘 못 풀었다 하더라도 선생님 설명 듣고 이해했으면 그냥 잘한 겁니다. 알겠죠? 왜냐하면 너무가, 어, 너무 문제가 좀 어려운 것 같기도 하고 했는데 그래도 이걸 안 내는 것보다는 한번 내서 경험해보는 게 중요하니까요. 알겠죠? 그래서 이 문제 풀어보시고요. 육십오 강에서 뵙겠습니다. 이따 봅시다.